첫사랑 꽃순이 내 사랑 꽃순이.
안녕하세요. 탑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이 박서진의 꽃순이를 아시나요? 유튜브 조회수가 팔십칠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왕이 팔 회에서는 본선 삼 차전 이 라운드 뒤집기 한판 무대에서 김국환의 꽃순이를 아시나요를 부른 박서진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뒤집기 한판에서는 각 현역들이 솔로 무대를 펼쳤습니다. 일 라운드 점수가 부진했더라도 뒤집기 한판을 통해 반전의 드라마를 쓰라는 뜻에서 기회를 만들게 됐습니다. 일 라운드 총점은 삼백 점, 이 라운드 총점은 육백 점 만점이었습니다. 박서진은 매 라운드마다 똑같이 장구를 친다는 심사평이 있었다라며 장구에 가려져서 어디서든 노래 평가를 제대로 못 받았다고 생각하며 그래서 박서진이 장구를 내려놔도 저런 노래가 나오네? 저렇게 노래를 부르네? 그런 말을 듣고 싶었습니다. 박서진 노래 잘하는 가수였구나라고 말을 듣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김국환의 꽃순이를 아시나요를 부른 박서진은 연예인 판정단에게 이백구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엠비엔 뮤직 채널에 올라온 박서진의 꽃순이를 아시나요? 영상은 조회수 선공개 영상과 합산 팔십칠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를 본 주현미는 박서진 씨는 이전까지 화려한 퍼포먼스를 봤습니다. 이번에도 중요한 무대니까 뭔가를 보여주려나 했는데 정면 승부를 했습니다. 내 노래 한번 들어봐라 이런 마음으로 노래를 들려줬다라며 이 노래로 듣는 사람의 감정을 이끌어가기 정말 힘든데 박서진 씨가 아주 차분하게 감정을 집중해서 불러내는 걸 보고 아, 내공이 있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정말 잘 들었다라고 감탄의 평을 했습니다. 윤명선은 박서진님은 진정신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박서진님이 노래를 딱 부르면 내 가슴을 꽉 움켜잡아서 이게 옴싹달싹 못하는 상태로 들어갑니다. 어릴 때 구구절절 사연 참 많게 살았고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게 사실 운명의 학교를 다닌 겁니다. 그때는 너무 원망스럽고 벗어나고 싶었겠지만 그런 게 진짜 살아있는 음악이었다는 걸 시간이 갈수록 더 알게 될 것이라며 그래서 슬픔, 아픔, 희망, 바다의 눈물. 다른 분들은 몇 년씩 연습해도 안 나옵니다. 박서진님은 늘 친한 친구였습니다. 박서진님이 노래를 부르면 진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뿐이고 관객분들은 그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다 해서 울고 감동하고 위로받고 들으시는 겁니다. 꼭 신께 감사드리십시오. 잘 들었습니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누구에게나 노래를 잘하면 잘하는 대로 윤명선 작곡가와 같이 좋은 말로 이야기해주면 노래한 자신도 흐뭇하고 배울 건 배우고 고칠 건 고쳐나가는데 뒤에서 뒷담화로 이건 험담인지 호평인지 알 수 없는 뒷담화는 시청자들에게 불쾌감만 초래합니다. 평을 안 했으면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말든지 하려면 본인 앞에서 구구절절 알아듣게 이야기를 해주든지. 지난번 무대에서도 남진 마스터는 서진이는 행사를 많이 하잖아. 몸에 뭐가 배었냐면 발음에 긴장감이 없어. 그냥 뱉지 노래가사에 의미가 있잖아. 그 의미를 가슴에 못 넣어 라는 이런 뒷담화가 있었는데요. 이번 무대에서도 박현빈은 서진가 노래를 이렇게 잘했어? 라며 의문 부호가 붙는데요. 이건 분명히 칭찬인 것 같은데도 조금은 묘한 기분이 듭니다. 이번 무대도 무한 칭찬을 받은 무대인데요. 박서진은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뒤집힐지 모르겠어요. 끝까지 봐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은 삼백육십 점 만점에 이백구십구 점을 받으며 일 라운드 점수와 합산한 중간순위 사백구십육 점으로 현재 삼 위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내일 밤 일월 이십팔일 방송될 구 회 방송에서 박서진 가수의 대국민 응원 투표 순위와 국민방청단의 점수가 얼마가 주어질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또한 지난 십삼일월 오전 십 시부터 지난 이십일월 오전 십 시까지 집계된 대국민 응원 투표 육 주차 합산 결과 일 위는 박서진이 차지했습니다. 이어 이 위 송민준, 삼 위 재하, 사 위 김중연, 오 위 한강, 육 위 김경민, 칠 위 성리, 팔 위 박구윤, 구 위 김수찬, 십 위 최수호 순이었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는 경연 점수에 반영됩니다. 투표 방법은 네이버에서 현역가왕이 검색 후 대국민 응원 투표 버튼을 누릅니다. 이어 응원하는 현역 일곱 명을 선택해 투표합니다. 아이디당 하루 한 번 투표가 가능합니다. 박서진 가수에게 잊지 마시고 많은 투표해 주시길 바라면서 본방사수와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